여러분의 집에 누군가 몰래 들어와 생명을 위협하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그런데 이 범인은 보이지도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이른바 침묵의 살인자 일산화탄소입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고교생 집단 의식불명 사태의 가장 큰 원인으로
경찰과 소방은 텐트 안에 화로가 있던 점으로 미뤄
경찰은 지난밤 화목 보일러가 가동됐던 점을 확인하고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에 질식해
일산화탄소 중독을 꼽고 있습니다.
중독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매년 수백 명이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엔 난방기구 사용이 늘면서 사고가 급증하는데요.
60% 이상이 주거시설에서 발생해 사고 위험이 일상을 위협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대부분의 사고는 주거시설에서 발생하며 우리의 일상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지난 14일엔 횡성군의 한 아파트에서 휴대용 가스버너를 이용해 고구마를 굽던 A씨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의식을 잃은 사고가 있었죠. 밀폐된 공간에서 가스레인지, 난로 등을 사용할 때, 캠핑이나 차 안에서 히터를 사용할 때, 제대로 정비되지 않은 보일러나 고장난 배기구 사용 시 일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요. 일산화탄소는 무색, 무취의 기체로 이 기체는 산소 대신 혈액 속 헤모글로빈에 결합해 우리 몸을 점점 산소 부족 상태로 만들죠. 중독 초기엔 어지러움, 두통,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 의식을 잃고 목숨을 잃게 됩니다. 살아남아도 산소를 필요로 하는 장기가 심각하게 손상돼 기억상실, 운동실조 등 중추신경계에 후유증을 남기기도 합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에 따르면 일산화탄소 농도가 800ppm 이상으로 오른 경우 두통, 메스꺼움, 구토 증세를 호소하다가 의식을 잃게 되고 농도 1600ppm 이상의 일산화탄소에서 노출 시 2시간 안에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경보기가 일산화탄소를 감지했습니다. 센서가 250ppm 이상의 일산화탄소 수치를 인식한 겁니다. 아무런 냄새도 연기도 나지 않는 일산화탄소는 경보기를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산화탄소 감지기로만 감별이 가능하므로 난방기구 사용 시 감지기를 비치해두고 정기적으로 작동 여부를 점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문가를 통해 난방 시스템, 석탄 연소기구, 온수 및 기타 가스를 점검하고 이상이 있으면 즉시 수리해야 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난방기구의 사용은 지양하며 적절한 환기를 통해 공기를 순환시켜야 합니다. 최근 캠핑장에서 난방 텐트를 사용하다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의식을 잃은 사례도 꾸준히 보고되고 있는데요. 날씨가 쌀쌀해지는 11월부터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가 증가합니다. 가스를 사용하는 난방기구 대신 전기장판과 같은 안전한 난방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산화탄소 중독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한순간의 부주의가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죠. 일산화탄소 감지기 설치, 환기, 그리고 정기 점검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